RTX 4000번대 노트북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온 지금, 여러분들이 게이밍 노트북을 사고 싶은데 3000번대 구형 노트북이 크게 할인한다면 구매하실 건가요? 오늘은 쿠팡 반품 제품으로 118만원에 구매한 MSI GS76 Stealth RTX 3070과 인텔 11세대 CPU를 탑재한 구형 게이밍 노트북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7월에 출시한 제품이고 출시가는 제 기억에 200만원이 훌쩍 넘었던 걸로 아는데 1년 반 만에 거의 반값에 구매할 수 있게 됐네요. 뭐 원래 게이밍 노트북의 감가상각이란 건 이런 거죠. 근데 제가 RTX 3070 GPU가 달린 노트북은 예전에 이미 두 개나 리뷰를 했습니다. MSI GP66 그리고 레노버 리전 7이 RTX 3070을 달고 있었죠. 게다가 작년엔 RTX 3070 Ti가 달린 노트북도 두 개 리뷰했고요. 그래서 이 놈을 자세히 리뷰할 명분도 이유도 없긴 합니다. 다만 GS76은 제가 리뷰했던 노트북들과 비교해서 GPU에 설정된 TGP가 훨씬 낮습니다. 따라서 제가 올해 슬림형 RTX 4060이나 4070 노트북을 리뷰하게 될 때 좋은 비교 대상이 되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일단 사버린 거니까 리뷰 안하고 되팔기 뭐해서 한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노트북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텔 11세대 i7-11800H CPU, 최대 TGP 95W에 RTX 3070, 16기가 램, 1TB SSD, 300Hz의 초고주사율, 17.3인치 Full HD 디스플레이, 킬러 AX1675X 와이파이 6E 랜카드, 99.9Wh의 고용량 배터리, 실측치 2.34kg의 무게 등입니다. 참고로 이전에 리뷰했던 GP66의 RTX 3070의 TGP는 135W, 리전 7은 140W였습니다. 그 겜트북들에 비해서 30% 이상 GPU 전력이 깎여 나갔다는 거죠. 노트북의 외관은 별로 특별할 건 없습니다. 새까만 바디에 새까만 MSI 로고가 새겨져 있는 무난무난하고 튀지 않는 디자인이죠. 노트북 자체가 그렇게 두껍거나 투박한 느낌도 아니고요. 다만 17.3인치 화면을 가지고 있는 대형 노트북이기 때문에 부피는 큰 편입니다. 근데 또 막상 들어보면 겉보기에 비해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아니 사실 실측 무게가 2.34kg이면 17인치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 가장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물론 진짜 경량 게이밍 노트북들에 비하면 묵직하지만 얜 정체성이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이니까요. 그리고 노트북의 만듦새는 딱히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과거 MSI GS 시리즈는 내구도가 구린 힌지 디자인으로 악명이 있었는데 GS76부터는 힌지 디자인이 변경되면서 딱히 힌지가 불안해 보이거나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노트북의 하판과 내부 구조에는 불만이 많습니다. 일단 MSI 노트북인 만큼 팩토리 실이 붙어있어 이게 손상되는 순간 초기 불량으로 인한 교환이 어려워지는 것도 있고, 기껏 합판을 열었다고 하더라도 메인보드의 위아래가 다른 노트북들과 다르게 뒤집혀 있어서 램 추가나 써멀 재도포 등을 셀프로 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구조로 설계한 이유가 있긴 하겠습니다만 이 다음 후속작인 GS77에서는 일반적인 메인보드 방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쿨링 팬의 개수가 특이하게 3개인데 이게 보기엔 좋아 보이지만 쿨링 팬의 크기가 서로 달라서 크기가 작은 팬이 좀 더 높은 피치의 소음을 내기 때문에 팬 소음이 일반적인 겜트북보다 약간 더 거슬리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포트 구성은 불만을 가질 부분이 없이 좋습니다. 우측에는 켄싱턴 lock, HDMI 2.1, PD 충전이 가능한 썬더볼트 4 포트, full size SD카드 리더, USB-C가 있고 좌측에는 전원잭, 유선 랜 포트, USB 2개가 있습니다. USB-A 포트들이랑 USB-C 포트는 3.2 Gen2로 속도가 빠른 편이고 썬더볼트가 아닌 USB-C 포트도 디스플레이 포트를 지원합니다. 17인치 노트북인 만큼 키보드는 숫자 패드를 포함한 full size 배열을 하고 있고 솔직히 제가 게이밍 노트북에 바라는 것보다는 키의 반발력이 좀 약하긴 한데 그렇다고 안 좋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키보드입니다. 다만 키보드에는 RGB 백라이트가 들어오는데 그 밝기가 꽤 어두운 편입니다. 그리고 키보드의 위쪽으로 통풍구가 상당히 넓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터치패드의 세로 길이가 짧아졌습니다. 터치패드의 표면 재질은 매끄럽고 괜찮습니다만 요즘 나오는 윈도우 게이밍 노트북이 죄다 넓은 터치패드를 채용하고 있는 것과는 비교되는 모습이죠. 디스플레이는 17.3인치 16:9 비율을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원래 사용하고 있는 16인치 16:10 비율의 디스플레이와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입니다. 가로 길이는 차이가 꽤 나지만 세로 길이는 별로 차이가 나지 않죠. 하지만 16:9 비율로 영상을 시청하거나 게임을 할 경우에는 체감되는 화면 사이즈 차이가 꽤 큽니다. 디스플레이 해상도는 FHD로 17.3인치 화면 크기를 고려하면 부족한 해상도라고 생각합니다. 2년 전이면 모를까 이제 QHD 해상도가 게이밍 노트북에서 일반적인 해상도가 됐죠. 대신 300Hz의 매우 높은 주사율을 사용하고 있는데 주사율과 aim tracking이 매우 중요한 게임을 하고 있다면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FHD 300Hz보다는 QHD 165Hz를 더 선호합니다. 스파이더 엘리트를 이용한 디스플레이 측정치로는 sRGB 100%의 색 영역, sRGB 100%의 색 영역, 300니트 이상의 최대 밝기, 평균 델타 E 2 미만의 색 정확도 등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스피커는 쿼드 스피커 이런 구성은 아니긴 한데 위쪽으로 스피커 홀이 뚫려있는 스테레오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고 스피커의 퀄리티는 나쁘지 않습니다. 고급진 소리가 나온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차피 사람들이 노트북 스피커에 기대하는 건 아주 좋은 음질보다는 충분한 음량과 선명도라고 생각해요.
出してる。
성능 테스트는 25도의 실내에서 MSI 컨트롤 센터에서 극한 성능 모드로 놓고 MUX 스위치를 외장 그래픽 전용 모드로 두고 진행했습니다. 네, 이 노트북은 MUX 스위치가 있어 내장 그래픽을 비활성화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CPU 성능은 지금 와서 11세대 벤치마크 얘기하는 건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으니 바로 그래픽 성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RTX 3070이란 이름의 그래픽을 달고는 있습니다만 이전에 테스트했던 리전 7은 최대 TGP 140W, GP66은 최대 135W의 TGP를 갖고 있는 것과 비해서 GS76은 최대 TGP가 95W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능도 큰 차이가 날 것으로 예상 가능하겠죠. 3D마크 파이어스트라이크 그래픽 점수는 24,000점 정도로 지금까지 테스트해왔던 RTX 3060과 3070의 중간 정도 되었고, 타임스파이 그래픽 점수는 그래픽 8937점으로 RTX 3070보다는 오히려 3060에 더 가까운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럼 실제 게임에서는 얼마나 성능의 차이가 날까요? full HD 해상도 기준으로 몇 가지 게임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레드 데드 리뎀션 2, 다른 노트북에서도 사용했던 옵션으로 내장 벤치마크를 돌렸을 때 평균 65.5, 최소 39.7프레임이 나왔습니다. 게임 프레임이 RTX 3070보다는 3060을 사용한 노트북에 더 가깝네요. GTA5입니다. 최상옵에 가까운 옵션 조절을 하고 내장 벤치마크 마지막 자동차 씬에서 프레임을 측정했을 때 평균 95, 1%로 55프레임으로 나왔는데 이 게임에서는 RTX 3070과 3060이 이상하게 별로 큰 프레임 차이가 나진 않았습니다. CPU의 영향을 오히려 크게 받는 경우가 있었고요. 에이펙스 레전드 최상옵 훈련장입니다. 훈련장의 환경이 바뀐 다음 테스트한 결과끼리만 비교해보면 GS76이 평균 127프레임으로 RTX 3070 Ti를 탑재한 플로 X16이나 제피러스 M16보다는 당연하게도 꽤 많이 떨어집니다. 사이버펑크 2077 ray tracing 울트라 옵션에서 내장 벤치마크로 테스트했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그동안 또 성능 관련 패치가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GS76의 프레임이 RTX 3070 Ti 노트북들의 프레임보다 더 높았습니다. 오버워치2 상옵 렌더링 100%에서 훈련장 평균 프레임 335, 1%로 240으로 제피러스 M16과 비교해서 꽤 큰 차이로 프레임이 떨어집니다. 배틀그라운드 훈련장 울트라 옵션 렌더링 120%입니다. GS76의 평균 프레임 120, 1%로 96프레임으로 RTX 3060보단 좀 높고 3070 Ti에는 좀 못 미치는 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결론적으로 GS76의 게이밍 성능은 3D마크에서 봤던 결과와 마찬가지로 다른 RTX 3070 노트북보다 꽤 차이나게 떨어지고 RTX 3060 노트북에 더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GS76이 RTX 3070 겜트북 중에서 가장 낮은 편에 속하는 전력을 사용하고 RTX 3060 노트북의 그래픽 전력보다도 훨씬 낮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3070이라는 이름을 보고 이 노트북을 선택한 사람은 실망스러울 수 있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노트북의 발열, 전력, 소음을 확인해보면 배틀그라운드 울트라 옵션을 플레이했을 때 GPU의 전력은 약 90W 내외, CPU 전력은 35W 내외로 공급되었으며 이때 GPU의 온도는 70도대 초반, CPU는 80도 내외 정도로 나왔습니다. 키보드 덱 표면의 발열은 WASD키 주변의 온도는 30도대 후반, 그리고 뜨거운 부분도 40도대 초반 정도로 다른 게이밍 노트북에 비해서 낮은 온도로 나왔죠. GPU에 낮은 전력을 주는 만큼 내부 온도와 표면 온도 모두 불편하게 올라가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극한 성능 모드의 팬 소음 역시 소음기를 터치패드 위에 올려두고 측정했을 때 약 55dB 정도가 나오는데 보통의 게이밍 노트북보다는 좀 더 데시벨이 낮습니다. 하지만 쿨링 팬이 상당히 높은 피치의 소음을 내기 때문에 꽤 거슬릴 수 있는 질감의 소음이 납니다. 배터리는 99.9Wh의 대용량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고 옵티머스를 켜고 화면 주사율이 60Hz로 자동 변경된 상태에서 유튜브 라이브를 밝기 100%, 음량 50%로 재생했을 때 배터리는 6시간 50분이 갔습니다. 배터리 용량이 크고 인텔 12세대보다는 11세대가 배터리가 좀 더 오래가는 만큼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꽤 괜찮은 배터리 타임을 보였죠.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출시 당시 기준으로 200만원이 훌쩍 넘는 가격으로 살만한 물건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현재 오픈마켓에서 팔리고 있는 가격인 170만원을 주고 살만한 물건 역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RTX 3070의 이름을 달고 있지만 슬림한 디자인을 위해 성능을 희생하면서 실제 게임 성능은 RTX 3060 노트북에 더 가까운데 RTX 4060 노트북의 성능이 어느 정도일지는 아직 모르지만 GS76의 성능 정도는 쉽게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GS76이 소음과 발열이 나쁜 편은 아니지만 4000번의 GPU는 전력 효율이 높기 때문에 전력 제한을 통해 발열 제어를 하기가 더 쉬운 측면도 있고요. 성능 외적인 측면으로는 17인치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는 굉장히 가벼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중요하게 보시는 분이라면 높은 평가를 할 수도 있겠지만 애초에 크기가 큰 노트북이기 때문에 휴대성이 좋진 않습니다. 노트북의 만듦새나 전반적인 품질은 나쁘지 않지만 16:9 비율 full HD 디스플레이는 아무리 주사율이 높다고 해도 전 별로 쓰고 싶지 않아요. 4000번대 게이밍 노트북의 경우 국내 판매 가격들이 좀 확정되고 직접 몇 개를 리뷰해보기 전까지는 뭐라고 제가 평가를 내리긴 어렵겠습니다만 재고로 남은 3000번대 노트북들은 웬만큼 큰 특가가 풀리는 게 아니라면 굳이 구매를 하지 않기를 권합니다. 이 GS76도 쿠팡 반품 제품으로 118만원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사봤지, 이거보다 좀 더 비쌌으면 굳이 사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뵐게요.